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국유재산인 해군호텔이 12년 넘게 특정 웨딩업체의 수익 배달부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해군은 70% 수익을 업체에 넘기고 정작 자신들은 30%만 챙기며 국민의 재산을 이렇게 썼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일부 해군호텔 137억 수익 몰아주기. 서울 영등포구 해군호텔. 겉보기엔 평범한 군 복지시설이지만 내부에선 무려 137억 원의 수익이 단 하나의 웨딩업체에 몰아주고 있었습니다. 해군은 2013년부터 2025년까지 무려 12년 5개월간 해당 웨딩업체와 수의계약을 이어가며 순수익의 70%를 업체에 넘겼습니다. 그동안 해군이 가져간 수익은 69억 원, 업체는 137억 원, 두 배 차이입니다. 이런 계약을 해군은 왜, 어떻게 묵인했을까요? 2부 공군호텔은 정반대였다. 같은 국군인데 공군은 어땠을까요? 공군호텔은 같은 업체와 계약하면서 수익을 8.5대 1.5, 즉 85%를 공군이 가져갑니다. 그런데 해군은 3대 7입니다. 심지어 내부 계약서에선 3.5대 6.5로 바꾸자고 명시해놓고도 다음 계약에서 또 3대 7을 유지했습니다. 왜 이렇게 다를까요? 군의 복지기금이 아니라 누군가의 편의를 위한 계약이 아니었을까요? 3부 감사원 지적에도 계약 유지. 이 문제는 결국 감사원도 나섰습니다. 2025년 감사 결과 해군호텔 계약은 수탁자에게 과도한 수익이 배분됐다. 경쟁 입찰 없이 수의 계약만 반복됐다고 지적됐습니다. 그제서야 해군은 2023년부터 수익 배분을 4대 6으로 바꿨지만 이미 업체는 10년간 90억 원 이상을 챙긴 뒤였습니다. 게다가 해군은 계약 해지를 통보한 후에도 해당 업체는 아직까지 영업 중입니다. 왜 해군은 단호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을까요? 사부 계약 조건도 수상하다. 계약 내용도 심각합니다. 업체가 구입한 자산은 모두 해군 돈으로 산 것인데 계약서엔 업체가 70%의 지분을 가진다는 내용이 포함돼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직원 인건비, 복리후생비, 식자재비까지 해군이 부담하고 웨딩 할인율도 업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조항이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계약서가 아니라 특혜 문서 아닙니까? 137억 원이 흘러간 12년간의 계약, 그걸 승인하고 묵인한 해군 내부의 책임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이런 조직적 비호 없이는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해군호텔 웨딩홀 사태. 이건 단순한 계약 문제가 아니라 국유재산을 특정인에게 몰아준 엄연한 구조적 문제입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군이 이렇게 누군가의 배만 불려줬다는 의혹, 이대로 묻혀도 될까요?